이거 미리 만들어야 돼. 오, 에, 오, 에, 오, 오, 아 오, 가보. 가가가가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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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야야 아, 야! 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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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순간이동 집중기. 악몽 4개면 되죠. 악몽 4개 딱 맞아. 완벽해. 순간이동 집중기. 어디다 둘까요? 여기. 여기. 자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에다가. 오석을 다른 것도 둘수 있냐? 안 되네. 보라색만 돼, 보라색만. 보라색을 세 개를 꼽아야 돼요. 야, 이거 용과, 가 여러 개로 이제, 퍼지지가 않나 보다. 오, 썩기 일포 직전. 고기랑 해가지고. 걸어두자. 비가 와도 잘 말라요, 다행히도. 나 당근은 또왜 이렇게 많이 있니? 보라색 보석을 파밍하러 가야겠네요. 그리고 이제 당당하게 가서, 조집시다. 그림자가 나오든 말든, 가가지고, 다 죽여서, 악몽 연료를 좀 가지고 와야 되겠어요. 어메이징, 어메이징. 어둡다는, 어둡다는. 불나면 집도 타나요? 근데 집도 탑니다. 근데 이게, 이 정도 거리면은 안 붙어요. 깜짝이야, 씨. 한숨 자고 일어나자. 으... 으... 배고파. 또 지하를 가야겠구만요. 아, 햄몽둥이 노란색이야. 찝찝하게. 아, 이거 안 되는데. 새 걸로 바꿔 가자. 후회할 것 같아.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있어, 애들? 아, 여긴 또왜 이렇게 많이 있어? 야. 뭐야, 어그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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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써 풀려? 아, 발전기구나. 아, 벌써 발전기세요. 여기 와봐. 뭐라고. 아, 어그로 진짜 이거 미치겠네. 정작 어그로 끌려야 되는 애는 안 끌리고, 다른 애들이 와서 난리치네. 잘 봐. 지금 어그로 안 끌리는 애가 죽여야 되는 애야. 오케이, 죽었다. 얘들아! 너, 너네 친구 죽었어. 이제 신경 꺼! 너네 안 잡을 거니까. 자, 이제 여기 이제 하운드 올 거거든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도대체 왜 큰고기가 여기 하나 있지? 비팔로가 눈깔괴물한테 죽었나 봐. 뭐야, 그 사이에 발전기가 끝났어? 아까 걔네 엉덩이 빨갰었는데? 어떻게 된 거여? 죽여, 죽여. 눈깔괴물들 도와줘! 눈깔괴물들 도와줘! 잘한다, 잘한다. 불 났다, 불 났다. 다 탄다, 이제 다 탄다. 불이 난 이유는 빨간색 하운드가 죽으면 주변에 불을 붙이기 때문입니다. 당황하실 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눈깔 괴물의 본체가 죽어서 지금 꽃봉오리가 떨어졌는데 이건 다시 그냥 심으면 됩니다. 좀, 좀더 구석에다가 심어야 될 필요가 있겠어요. 여기다 심읍시다. 똥은 어디에 쓰이나요? 비료 줄 때요. 아까, 아까 밭 보셨죠? 밭. ]이나 아니면은 좀덜 자란 베리 나무에서 베리를 채취했을 때 이런거 시들어버렸죠? 강제로 베리를 뜯어서 그렇습니다. 이, 이런 애들은 이제 봐야죠. 비료를 야 이거 내고도 다 낮아. 다 갖다 버려. 얼마나 처맞았던 게야! 내고도가 뭐 그렇게 높았었는데 벌써 지금 대박살라기 일부 직전이라니 꽃봉어에는 계속 돌려 쓰는 건가요? 네. 뭐, 뭐, 먹지 않는 이상은? 정말 놀랍게도 먹을 수 있어요. 아! 수염도 너무 많이 괴었다 수염깎자. 아우, 더러워! 으으으, 수염이 몇 개야, 미친. 으, 너도 레이저 제모 받아. 신세계라고, 털이 안 자라. 자, 어차피 밤 되면은 똑같으니까. 바로 갑시다. 아! 미친! 무기 안 만들었어. 큰고기그 다음에 돼지꼬리 돼지꼬리가 의외로 되게 모자라네? 돼지꼬리 또 파밍해야겠다 아우 더워 가자신 싱크홀 탈 때마다 정신력 10 정도 날아갑니다 10에서 20 정도? 자, 지하로 갑시다 어! 악몽이가 있네? 왜, 왜 여기 있지? 아, 무서워 이거 망치로 부술 수 있나? 아, 근데 지금 망치...를 만들 수가 있나? 아마 이거 부수면 태엽 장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태엽 장치가 아니라 전선이어네, 전선. 이 전선을 나중에 대지왕한테 줘가지고 금으로 바꿉시다. 엄마야. 아, 이거 세 마리야. 정신 나갔어? 아, 레벨 2 그림자야! 아, 이거 아닌데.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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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아니지! 아! 이런 씨! 아니, <laughs> 진짜 개같네, 게임. 아, 그림자가 왜 나와, 갑자기. 너, 너 지금 나올 때 아니잖아, 꺼져. 아, 아니, 그림자가 진짜 성가신게 뭐냐면요. 닭때리안 돼요. 얘가 때리면 사라지거든요. 한 대라도 맞추면. 보세요. 한 대. 이거 봐, 사라지잖아. 다른 곳에서 또 공격한다고. 아, 이 씨! 때룻! 언제 끝나? Later. 오, 레벨 2 잡았다. 오케이. 나머지 괴물도 한 마리 죽이고. 아, 확실히 햄뱃이세긴세 그지? 아, 죽어. 아. 이우매한 것들, 진짜. 괴물고기 하나 드럽게 많이 주네. 오케 악몽도 얻었고. 나름 나쁘지 않은 파밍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어둡다. 갑옷 부서지기 일부 직전이야. 이, 이 털뭉치도 필요했죠? 자, 잠깐만. 체스터 어딨어? 아, 뭐야, 너. 자고 있냐? 여기에다가 아이템을. 잔뜩 넣어주고. HP가 언제 이렇게 많이 까였어! 와. 갑옷이 다 막아주고 있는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네. 파란 열매는 아까 방금 죽였던 벌레 있죠? 걔네들이 유인용으로 쓰는 초롱 아귀 머리통에 붙어 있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이왜 자고 있어요? 깼다. 어어어어어 아, 여기, 여기, 이거 재단 있다, 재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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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두세요. 아, 일단, 얘를 죽이자, 그냥. 아, 야, 이씨. 왜 이렇게 많아? 아, 이씨, 거미까지 있네, 씨 <laughs> 이씨, 씨 나도 화가 많아. 화가 많은 많을만 하지! 아유야. 그래, 일단, 이 일대를 청소하자. 죽여, 다 죽여. 아야. 오케이. 오, 얘, 보라색 보석주네. 매디션 로봇이. 보라색 보석 주는구나. 망치로 부수고. 빠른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이게 이 덤벼. 아, 좀 잘하는데? 이게 형! 아, 아, 형! 레벨 1. 레벨 1 그림자는 솔직히 별로 안 빡세요. 이동속도가 느리고. 공격속도도 보통이라서. 양모 어 뭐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새로운 애가 탄생했어. 이럴 수가 있구나. 오케이, 땡 큐. 아, 아이템 진짜 많이 준다. 근데 <laughs> 아, 막막 들어오네. 좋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 지금 지금 아, 이거 불이 들어왔구나. 아우, 야야야, 그림자 나온다. 그림자 나온다. 아이고, 꺼지시고요 아이고, 원거리. 아이고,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도망갑시다. 잠깐만 나 갑옷 부서지기 일부직전이야 이거 부서지고 나서는 늦어 이거 미리 만들어야 돼. 갑옷 가가가가깍가겨 거겨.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일단 두 개. 가옷 아오치 바로 Armed 모야오. 부서졌. 좋았어. 아오치 바로 부서졌. 좋았어! 아, 잠깐만요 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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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HP가 없어요 나야 나, 이거 진짜 줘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먹고 아우 야 이거 회복약 가져와야 되겠는데? HP 관리가 생각보다 너무 안돼요 아우야 레벨 초과 몇 마리냐 아 여기가 위로 올라가는 데구나 그나마 내가 다행히 멀리 안 갔었네 아우 빡세 아, 뭐야, 너왜 여기 있어? 아, 얘가 지하 1층에도 사는 애구나. 오, 박쥐 날개. 원래, 원래 박쥐 잡았을 때박진 날개 잘안 죽어 요 아, 얘는 왜 여기서 단철을날개 오케이. 아, 그러고 보니까 내 이동속도 증가를 안 해놨구나. 이동속도 증가. <laughs> 풀리니까 새삼 느끼지 않나요? 이동속도 진짜 개쓰레기라는 거? 일단 이, 이 집을 부숩시다. 이거 거미가 계속 나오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여기 자주 올 건데, 에이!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 어떤 스바라시가 침뱉었어. 아이고, 아이고. 좀 꺼져. 아 그게. 와다 잡았다. 와다피16 남았어. 살려 주세요 제발. 진짜 더 나오지 마라. 진짜. 어 밑으로 빠져버렸다 아이템들. 이, 이 박쥐똥으로도 뭐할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와, 여기 정리했으니까 좀 마음이 놓이어 아이고. 어. 오, 금이다. 금. 오, 보석. 개꿀. 끝났어? 지진 끝났어? 어, 여기 파란 보석 또 있다. 여기 당근이 있노? 당근 맛있겠다. 자 지금 육포가 썩기 일보 직전인데 이런 거 아끼지 말고 마음껏 먹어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노란색으로 바뀌는 순간 능력치가 완전 하락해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개수가 많잖아요. 아끼지 말고 먹어줍시다. 뭐야 레벨 초다. 여기에서 레벨 초 나오는 건 별로 안 무섭죠. 한대 때리고 피하고 한대 때리고. 이지 g 올라갑시다. 알찬 파밍이었어요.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죠. 회복약도 좀 챙겨서. 상한 거 먹으면 체력이 낮아지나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음식의 상태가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이 있고 모든 음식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능력치가 다 각기 다릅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썩은 거는 먹으면 HP랑 정신도랑 다 닳죠. 좋을 게 없죠. 썩은 거 먹으면. 이거 육포 썩었다. <laughs> 몬스터 고기가 31개 있어 아 이건 이건 못 참지 이거 말리자 몬스터 고기를 말리는 이유는 오래 보관하기 위함입니다 먹으려고 말리는 게 아니라 이게 아마 생존 쪽에 치료 연고 아 쟤가 필요하네 얘를 내가 아까 좀 먹어놓기는 했는데 어딨냐 있다 이렇게 하면은 HP를 20 채워주는 고급 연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많이 필요해서 그렇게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진 않네요. 아, 아, 아이템 정리 좀 하자, 진짜. 이거 너무 지저분해. 다, 다 내려놔봐. 아, 헷갈려. 참고로 제 더미는 바닥에다 떨구만 바람에 날려서 날아가요. 절대 땅에다 놓으시면 안 되고. 순간 빨려가기가 뭐야? 장착하기. 순간 빨려가기가 뭐지? 나 이거 능력치가 뭔지 몰라. 순간 빨려가. 어, 이거 전멸이구나. 오, 길이 서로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텔레포트 할수 있는 그런 건가봐요. 게으른 탐험가라는 이름이 그래서구나. 이렇게 갈 수. 있. 오, 그렇군요. 음? 음, 참고로 이 노란색 지팡이는 여기에서 만들 수 없어요. 고대, 고대 신전이 있거든요? 고대 제작기가 있는데, 그거를 고쳐서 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어, 여기, 여기, 이거 제작기 있다. 라고 했던 그 장소. 잠깐 스쳐 지나갔는데 애들 너무 많아가지고 제대로 못 봤던 거 거기에서 만들 수 있고요. 어쨌든 개꿀이네요, 진짜. 인벤토리 싹다 비워봅시다. 몇번쓸수 있어요? 한번쓸때 5%씩 날아요. A FEW INCHES LATER 아 내가 농기형처럼 진짜 정리를 뛰어난 사람이었다면 벌써 지금 정리하고도 한숨 잤거든요 농기형한다 아이템 정리하는 방법 좀 배워야겠다 자, 상자 텅텅 비어있죠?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살게요 상자의 위치부터 좀한 곳에 몰아놓지 말고 일단 똥을 주워서 여기다 넣어줘요 왜 이렇게 시들시들하노 망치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나뭇가지 여기에 지푸라기 여기에 나무 <laughs> 아 뭐야 벌써 겨울 왔어? 아이 토끼들이 벌써 흰색이 됐네 아야 꿀, 꿀 채집 안한지도 되게 오래됐다 와막 다섯 개씩 나오네 어 추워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인데시그고 불을 좀 지펴는 상태죠 이거 잘하면서 상자가 가려질라나 상자를 좀 밑에다가 지을 걸, 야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이 그림자 장치에 필요한 재료들 여기 일반 재료들 장비는 텐트 옆에. 뭐야, 나무 벌써 다 썼네. 그 많던 나무를 벌써 다 썼다고? 나, 나무가 더 없어? 체스터 보세요. 하나도 없는데? 와, 씨. 나무 좀 캐오자. 안 되겠다. 이거 버려놓고. 어? 보름달이 떴네요? 이거 좀 캐고. 오른쪽에 나무 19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라니까? 지금? 벌써 낮이 됐군요. 좋아요. 그 다음에 다시 나무 판자를 만들어서 설방울 상자와 나무 상자를 따로 두자고. 그리고 장비를 더 만들어야지. 어, 나무가 또 모자라. 아 나무가 또모자라아 이게 나무 판자 만드는데 진짜 확확 뜨네 똥을 보관해 놓는 것도 따로 둬야될것 같은데. 똥을 여기에다가 둬야겠다아 어, 근데 나무가 없잖아요. 나 나무로 키옵시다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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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개가... 어었다고나 왔던 따뜻해 보란마리아지푸라교로좀대보 벌써 인벤토리가 모자라. 돈스탑을 롱패딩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고. 롱패딩 있어? 롱패딩은 어떻게 만드냐면 이게 뭐야? 겨울 알라판트코구나. 겨울 폭풍도 견뎌낼 수 있을 만큼 따뜻합니다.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오늘. 그러니까 일단 엘리펀트의 발자국을 찾아야 돼요. 코끼리 발자국. 코끼리 발자국은 그냥 돌아다니다 보면 보이는데 찾으려고 하면 좀 찾기 힘들 거예요. 뭘 하다 보면은 이제 발자국이 가끔 보일 때가 있고. 아, 이게 또 바닥이 눈으로 덮여있다 보니까 자자자. 아래로. 발자국이 지금 어떻게 생긴거야? 이쪽에 있구나 여기있다 아, 여기 아 발자국이 잘 안보여 아 아래쪽이구나 여기네 아, 이제 마지막 아직 아니고 안보여 이쪽이네. 아니, 발자국을, 씨, 얼마나 찾아다녀. 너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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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녕. 어디 가니? 우리 귀염둥이. 일단 구석으로 갈까? 우리 같이 사이좋게. 구석으로 가서 사이좋게 쳐맞자. 물론, 맞는 건 너뿐이지만. 오케이. 이제 한 대라도 맞추면은 얘가 갑자기 공격적으로 변하면서. 공격을 하는데. 이러면 차라리 쉬워지죠. 와우, 오, 고기도 많이 줘요. 아주 착한 친구예요. 자, 겨울 코알라판트의 코를 얻었습니다. 바로 패딩 만들어 보도록 하죠. 오케이, 만드노. 털두 개. 하나, 둘. 짜잔. 개 따뜻. 와우. 미쳤어요. 체온이 절대 안 떨어집니다. 근데 저도, 저도 솔직히 돈스타브 하면서 이거 처음 만들어 봐요. <laughs> 아니, 근데 체온이 그래도 조금씩 다네. 이게 뭐 아무리 좋아도 그냥 다른 속도가 늦어질 뿐이지 주기적으로 몸을 데우기는 해야 되나 봐요. 너무 쉽게 만들어버려서 실망했어. 어쩌겠니? 내가 너무 잘하는 걸. 자, <laughs> <laughs> 지금 보석이 파란 보석이 몇개 있죠? 음, 네개 매우 아깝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빨간 보석이든 파란 보석이든 여덟 개가 모아지면 굉장히 재미난 짓을 할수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언젠간 모아지겠죠. 이제 뭐하죠? 나 뭐하려고 그랬지? 아, 나무 캐야지. 오씨, 나무 많이 자랐네. 하지만! 아직 3단계가 아니므로. 나무 캐로 직접 발로 뛰어! <목소리>